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오늘은 반가운 소식이 될지 모르지만 지금 하여튼 이 내용에 대해서 지금 팩트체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12단 HBM3E를 사실상 퀄 통과 수순을 밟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원래 제목은 이렇습니다. 삼성전자 엔비디아 퀄 통과 코앞, 물량 배정 난망이다. 그러니까 퀄 통과는 되지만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퀄 통과는 되겠지만은 물량이라든가 가격은 삼성전자가 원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가격은 아닐 거랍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HBM3 12단 퀄 테스트를 통과해도 당장 유의미한 수익, 물량 이것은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 기사는 딜사이트라는 이제 자본시장 쪽에서 관계된 신문인데 이 기사를 쓴 기자님은 저희 사무실에서 두 번이나 만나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반도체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눴던 그런 아버지 기자이기 때문에 팩트 체크를 좀 더 해볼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제 개선된 그 제품을 가지고 올 하반기 6월, 삼성은 6월 7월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얘기들을 한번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을 한번 가보면 삼성전자의 HBM3E 12단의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단품 칩 인증은 사실상 통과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퀄 테스트를 한다 그러면 HBM을 이제 12단을 만들어서 퀄 통과하면 그걸로 끝이라 그랬지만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단품 칩으로 해서 이걸 또 패키징해서 완성품까지 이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HBM3 12단 제품이 엔비디아의 단품 칩 테스트는 통과했다. 그 다음에 이제 완성품에 대해서는 적층된 이제 완제품 상태에서 성능 검증을 받는 완성품 인증 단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막바지까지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챗GPT에 명령어를 넣어서 그림을 그려달라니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씩 이제 그 이미지가 깨지는 것들이 있지만 하여튼 요렇게 잘 나옵니다. 그러나 삼성전자가 8단 HBM3E에서도 단품 칩의 인증은 통과했지만 완성품 인증에서 탈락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과거 이력을 뛰어넘고 12단에서 이른 시간 안에 완벽한 퀄 테스트를 할 수 있을까? 그것이 이제 우리의 관심사가 되는 거죠. 인증 통과 가능성, 엔비디아의 피드백에 따르면 쓸만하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고민이 많지만 엔비디아의 고민도 많아요. 그래서 속도, 전력 등 주요 이슈는 개선이 돼서 올해 상반기 내 퀄 통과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평가.
그러니까 지금이 5월 말이고 상반기라 그러면 6월이잖아요. 그래서 삼성도 6월 혹은 7월에 퀄 통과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올해 상반기 내 퀄 통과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는 거. 그리고 그러나 물량 배정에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SK하이닉스의 선제적인 공급망 진입 때문에 GB300의 초기 물량 대부분을 공급하고 있죠. 지금 12단 HBM3E는 SK하이닉스가 단독 독점 공급하고 있죠. 마이크론도 지금 진입하고 대량 생산에 들어갔지만 수율이 낮고 그렇지만 어쨌거나 이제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엔비디아의 고민을 한번 살펴보죠. 삼성전자의 고민도 있지만 엔비디아의 고민도 있습니다. 가격이냐 품질이냐. 자, SK하이닉스에는 이제 성능이 우수하지만 단가가 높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HBM3 8단보다 12단이 60% 정도의 가격이 높아질 거라 그래요. 그리고 그 12단 HBM3E보다 또 HBM4는 거기서 또 30%가 높아진다. 자, 가격은 SK하이닉스가 높아요. 마이크론은 또 어떻게 되냐? 수율과 capa가 좀 부족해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이제 성능이 개선되었으나 공급망 신뢰도가 이제 후순위에 있죠. 이제 고민이 뭐냐면 전략적 공급자 이제 다변화, 이제 복수 벤더로 가는 게, 멀티 벤더로 가는 게 이제 엔비디아의 그 방향인데, 근데 SK 하이닉스하고 이제 관계도 고려를 해야죠. 그래서 삼성전자한테 대규모 배정은 부담스럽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지금 대만에서 컴퓨텍스 2025가 열리고 있는데 기자들이 젠슨 황에게 질문해서 삼성전자의 HBM 이제 3E의 퀄 통과를 얘기를 했지만은 딴 얘기하고 있죠. 아무 대답을 안 하죠. 민감한 시기인 것 같아요. 삼성전자의 대응 및 또 전망을 한번 살펴보면 HBM 품질 개선 작업은 계속하고 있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삼성전자는 HBM을 엔비디아에 이제 그 퀄 통과를 하면서 오답 노트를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수능에서 보면 보통 만점이나 고득점 받은 사람들이 오답 노트를 잘 하면서 그냥 고득점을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삼성전자도 HBM에서 품질 개선, 오답 노트, 어느 부분이 틀리면 그 부분을 개선하고 어느 부분을 또 통과하고 어느 부분이 또 막히면 또 공부하고, 그래서 엔비디아 요구에 맞춘 재설계 개선 추진을 끊임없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노하우가 지금 쌓여 있는 거죠. 공급 계획을 상향했죠. 이제 하반기 수요 확대를 기대를 하고 있죠. 그래서 판매량 회복을 전망을 이제 한번 살펴보면 1분기 판매량은 10억 비트 정도의 미만, 조금 이제 생각보다는 적었어요. 1분기에 삼성전자의 영업 이익 매출이나 이런 게 제가 방송을 한번 했던 것처럼 생산량이 메모리 반도체가 1,000억 개 이상 낮아졌지만 매출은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생산량은 많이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고부가 가치의 디램으로 이제 체질 개선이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물량이 좀 이제 판매량이 좀 줄었긴 하지만 3분기부터, 그러니까 2분기에 퀄을 통과하고 3분기부터 판매량이 현재 2배 이상으로 확대될 가능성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가능성이죠. 왜냐하면 퀄 통과가 아직 안 됐으니까. 그래서 분기별 계단식 회복 전망을 발표를 했죠. 그래서 요약해서 분석해 본다면 삼성전자는 기술적으로 퀄 테스트 통과에 근접했어요. 근접, 임박했죠. 시장 진입 타이밍과 기존 경쟁사의 장악력 때문에 SK하이닉스의 독점적인 구조 때문에 즉각적인 수익 확대는 어려움을 겪는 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공급처 다변화 수요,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입장에서도 품질은 SK, 그냥 물량은 또 삼성 이렇게 되니까 이것을 기회로 삼아서 점유율 확대를 도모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기대하던 그런 일들이 근접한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좀 더 이제 팩트 체크가 이루어지고 또 더 분석이 있어야 되겠지만은 이런 기사가 나면 또 삼성에서 딜 사이트에 전화를 해서 어떻게, 그러나 이게 긍정적인 보도니까 그 다음에 이 기사를 쓴 기자는 얼마 전에는 삼성전자 원시 디램을 한번 실상을 파헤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기사를 올렸더니만 홍보실에서 전화가 와서 왜 이렇게 부정적인 기사를 쓰냐, 뭐 이렇게 조금 일종의 항의도 있었다는 얘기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삼성전자의 12단 HBM3E가 사실상 퀄 통과, 단품은 통과를 했고 완성품에 대해서는 지금 임박했다는 사실. 그러나 물량이라든가 가격은 우리가 원하는 만큼은 나오지는 않겠지만은 일단은 긍정적인 소식인 것만은 틀림없고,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6월, 7월 이렇게 퀄 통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고덕달팽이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